백트홀딩스의 기분 좋은 소식이 2025년 8월 6일에 들려왔는데요. 백트가 일본 기업 마루쇼호타의 최대 주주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미국에도 인수할 기업들이 널렸는데 왜 굳이 일본 기업을 인수한 건지 의문이 생기시죠? 백트가 무슨 생각으로 일본 기업을 인수한 건지 그 전략의 의미를 알짜배기로 풀어드릴게요. 그 전에 asset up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백트홀딩스는 마루쇼호타의 지분 30%를 인수하면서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이 소식으로 마루쇼호타는 주가가 100% 넘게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마루쇼호타는 시가총액이 630억 정도 규모의 기업인데요. 백트가 이 기업의 지분 30%를 인수하는 데 든 비용은 190억 정도가 들었겠죠. 백트가 이번에 마루쇼호타를 인수하면서 마루쇼호타의 기업명을 bitcoin.jp로 변경했다고 하는데요. 일본 내에서 초대형 규모가 아닌 기업을 인수하면서 기업명에 비트코인까지 넣었다는 건 노골적인 목적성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첫 번째로 일본은 세계에서 비트코인 제도화가 가장 빨리 이뤄진 나라입니다. 법적으로 상장 기업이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걸 허용하는데요. 거기다 회계 및 세무 기준이 미국보다 훨씬 명확해서 백트가 비트코인 기반 사업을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펼칠 수 있는 환경이 바로 일본인 셈이죠. 두 번째로 마루쇼호타는 이미 상장된 기업이면서 전통산업 기반의 대형 법인입니다. 마루쇼호타는 일본 내에서 도매, 유통, 부동산, 식품까지 사업을 넓게 펼치면서 탄탄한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는데요. 백트 입장에서는 이런 검증된 파트너와 손을 잡는 게 일본 현지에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사업을 확장하는 데 최적화인 거죠. 세 번째로 미국에서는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전략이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대표적으로 스트래티지 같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전략을 취하면서 기업의 규모와 주가가 크게 성장하는 사례들이 많아졌죠. 하지만 일본은 아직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전략으로 성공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백트가 일본에서 비트코인 보유 전략을 취하고 선점하면서 일본 비트코인 시장의 리더로 자리 잡으려는 전략일 수 있겠네요. 이런 방식의 사업 전략은 과거 미국 대형 IT 기업들이 해외에서 현지 파트너를 선정해서 시장을 선점한 방식과 똑같습니다. 경쟁이 심한 미국이 아니라 규모는 작아도 내가 왕이 될 수 있는 시장을 먼저 선점해서 깃발을 꽂자는 거죠. 이게 지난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10억 달러 셸프 오퍼링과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백트의 주가가 상승한 상태에서 유상증자를 진행하면서 만들어진 대량의 현금으로 마루쇼호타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수할 수도 있는 거죠. 백트의 기업 규모도 커지고 마루쇼호타의 기업 규모도 커지는 이중으로 성장을 누리는 효과가 발휘되는 겁니다. 백트의 전략이 일본에서 성공하면 역으로 미국이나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기업의 규모와 영향력이 더 커지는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겠네요.